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여러가지 직업으로 카루타를 해온 경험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타 유튜버의 영상을 따라한다라는 느낌이 오신다면 정답입니다. 따라하는 것은 아니지만 고인물들의 생각은 다 비슷해서 영상의 내용 자체는 비슷할 수 있습니다. 사실 댓글로 비교하면서 뭘 할까봐 영상 준비하면서 비슷하게 하신 분 계시길래 허락도 받았어요. <laughs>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카루타돌이 관련해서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모르시는 단어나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가지 항목으로 나눠서 설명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많은 유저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돈벌이인 카루타돌이를 어떤 직업이 저투자 고효율을 낼 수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직업에 대한 갈등을 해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카루타돌이의 조건은 크게 세 가지 정도 됩니다. 첫 번째, 직업의 기본 스펙. 두 번째, 코어 강화의 난이도. 세 번째, 극딜기. 첫 번째는 기본 스펙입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40개의 직업이 다들 다른 색깔을 가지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직업의 색깔이 다른 만큼 캐릭터의 기본적인 스펙 자체도 다 다른 편이에요. 그래서 기본 스펙이 안 좋은 직업에 비해 기본 스펙이 좋은 직업은 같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카루타 정도의 스펙에서는 훨씬 더 좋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 유니온 레벨이 낮더라도 리스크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 스펙이 좋은 직업을 선택하는 게 돈이 훨씬 덜 들어가고요. 두 번째입니다. 코어 강화의 난이도입니다. 코어 강화를 하더라도 이제 제로, 카데나, 아크 등 모든 스킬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면서 연계시켜서 사용하는 직업들은 강화를 해야 할 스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에 비해서 주력기가 1개 내지 2개 정도로 뚜렷한 데몬 어벤져, 신궁 같은 직업들은 보스를 잡을 때 필요한 스킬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비교적 강화해야 할 스킬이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주력기가 한 두 개로 뚜렷한 직업을 선택하는 게 gemstone 강화할 때 돈이 훨씬 덜 들어갑니다. 세 번째, 극딜기입니다. 메이플은 극딜기가 있는 직업과 없는 직업이 있습니다. 극딜기가 있는 직업은 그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만큼은 순식간에 엄청나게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고, 극딜기가 없는 직업은 그에 비해서 순식간에 엄청나게 많은 딜을 넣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극딜기가 왜 필요하냐? 바로 카오스 피에르입니다. 카오스 피에르의 체력이 30% 미만으로 떨어지게 돼버리면 피에르가 두 마리로 분열을 하게 되어서 패턴이 굉장히 복잡하고 잡기가 힘들게 돼요. 그러면 분열되는 패턴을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피에르의 체력을 30% 정도 남겨둔 후 피에르와 캐릭터의 모자 색깔이 반대가 되었을 때 극딜을 넣는 겁니다. 극딜기가 있는 직업은 다소 쉽게 패턴을 스킵할 수 있지만 극딜기가 없는 직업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자, 네 번째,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은 카루타 정도는 그냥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DPM 표에 나와 있는 딜 그대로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PM 표를 보시고 이 직업이 딜이 잘 나오는데 기본 스펙까지 좋다, 바로 그 직업입니다. 그래도 직업을 선택하기 힘드시다 하시면 제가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세 가지 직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데몬 어벤져.
두 번째 신궁, 세 번째 히어로입니다. 카루타는 방어율이 높은 보스인데 그에 알맞게 기본 방무가 다들 높은 직업이에요. 세 가지 코어 강화 난이도가 세 개 다 낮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DPM 표를 보시면은 전부 다 DPM 상위권입니다. 이 직업들 이외에도 좋은 직업들이 너무 많으나 20개가 넘는 직업의 카루타를 하면서 생긴 짬에서 나온 바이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짬바로 알려드린 거고요. 영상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좋다고 생각하는 직업은 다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카루타돌이로 돈을 벌려면은 가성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셔서 재밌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카루타돌이 아이템 세팅하는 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